아버지가 장군으로 두라니. <laughs> 그런 신이 어디 있습니까? 점사 좀 제대로 보시고요. 공부 좀 하세요. 이 신한테 갈망을 좀 하세요. 갈망. 그런 분들 정말 이 칠성 어, 줄을 잘 잡고 어, 내가 그 공을 들이고 살면 우리 조상 대접을 하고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하면은 자기 병을 나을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마음을 울리는 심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사실 선생님이 또 이 길을 가신 지 얼마나 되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횟수로 말하면 삼십구 년. 예, 예, 예.
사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진짜 큰 무당 선생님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제자들은 항상 신에 대한 그 영에 대한 항상 갈망을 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배우고 살아야 되고 신에, 신에서는 한꺼번에 다 안 줍니다.
그쵸?
만신이라는 거는 함부로 쓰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선생님이 또 이 긴 시간 동안 가셨다는 건 사실이니까 제가 오늘은 좀 이 무당에 관련된 궁금한 질문이 있어서 찾아와 봤습니다.
응. 응. 네. 네네.
사실 우리가 또 무당집을 가거나 제가 선생님들을 찾아가면은 너는 뭐 칠성줄이 세다, 너는 칠성줄이 약하다, 이런 말을 들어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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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선 칠성줄이 뭔가요?
아, 예. 칠성줄은 천지신명이고 칠성, 일곱 칠성이고 그렇거든요. 쉽게 말하면 산신입니다. 네, 그렇고 어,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은 종합적으로 조금 나오는데 좀 말을 해도 될란가? 그런데 요즘에는 어디 가서 보면은 무조건 하고 조금 줄이 있으면은 너 신이야. 너 잘 부려먹어 이러거든? 아니에요. 다 틀립니다. 다 틀려요. 신은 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지금 세 살 먹은 애기도 있잖아요. 두 살 먹은 애기도 신기 다 있어요. 신기, 그런 신기는 다 있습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뭐가 잘못됐냐? 아, 너 신 아니야. 어, 너 신 받아야 돼. 너 하면 잘 부릴 거야 이러거든요. 근데 잘 봐야 된다는 거. 아, 너는 칠성줄이고 칠성 이르 이러한 조상이 이런 할머니가 빌들 할머니가 있으니 너는 칠성줄에 공을 좀 많이 들이고 살면은 네 사업도 괜찮고 가정이 화목할 것이다 이거고, 또 대개 보면 아, 정말 너 신이야 이런데 내가 점사를 보면 신이 아니에요.
음,
어, 신이 아니에요.
이건 업대감으로 들어와요. 사업대감. 예.
그런 사람은 사업을 해야 되는 건데,
그렇죠. 사업대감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너는 시간. 그러니까 맨날 몸이 아파 뭐 어째 이러거든요. 아니에요. 사업대감을 한번 올려주거나 그 뭐 너는 신줄이니까 눌림굿을 해. 한 번씩 놀아줘야 돼 이러거든요. 그러면 아, 이 집 가정에는 어떠어떠한 몇 대 할아버지가 업대감으로 사업대감으로 들어온다든가, 그러면은 아, 칠성 할머니는 몇 대 할머니인가, 업대감이 몇 대 할아버지인가, 사업대감이 그 줄력만 딱 잡아서 그날 예를 들어 굿을 한다면은 명패를 딱 지어줘야 된다는 거지. 나는 삼 대야 사 대야 나 이래 이래서 업대감으로 들어왔어. 나는 너를 살리려고 사 대에서 오 대 봉천으로 들어왔다든지 뭐 사 대 할머니가 들어왔다든지 나 칠성에 일곱 국가 삼불제석으로 너를 도와주려고 한다. 이런 분도 계셔요. 어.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게 이 점이야. 요즘에는 무속인들이 돈 벌어가지고 이 무속인들 돈 벌으라고 떵떵거리고 잘 살으라고 무속인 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제대로 좀 제대로 점사 좀 보시고요. 정말 점사 좀 제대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사람 살리려고 이 무속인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요새는 보니까 우리 집에 이 손님들 오는 거, 무속인들은 사람 인생을 갖다 완전히 망쳐놔요. 망쳐놔. 신 한번 탈을 한번 써버리면은 잡신이 가지고 너도 신 나도 신 해가지고 어? 뭐 친정 엄마가 뭐 장, 어, 뭐 대신으로 들어왔니, 뭐 이모가 대신이 들어왔니, 뭐 아버지가 장군으로 들어왔니. <laughs> 그런 신이 어디 있습니까? 점사 좀 제대로 보시고요. 공부 좀 하세요. 이 신한테 갈망을 좀 하세요. 갈망. 어떻게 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너 저 힘 주시고 원력 주세요. 도법 주세요. 그렇게 기도 좀 하세요. 무속인님들. 아니 제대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런 분들이 없다는 거지. 많이 좀 제발 이 일반인 사람들 신세 좀 버리지 마세요. 이 사람, 이 그런 사람들 완전히 인생을 갖다 망쳐놓잖아. 돈은 돈대로 빨아먹고 이 집 저 집 헤매게 만들고 미친 사람 만들고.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이 본인이 어떤 주력인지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선생님이 또 삼십구 년 동안 많은 분들의 점을 보셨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이 칠성줄이 센 사람의 특징이 있나요?
특징이 뭐냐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 심장이 안 좋다든가 여자 같으면 자궁이 안 좋다든가 어, 여, 저기 남자 같으면 간이 안 좋다든가 팔다리가 그냥 힘없이 그냥 항상 맥이 빠진 우울증이 좀 많이 오는 그겁니다.
아.
예, 그것만 알면 병원에 가면 또 이 해소기침, 뭐 이, 저, 나이가 뭐 칠십이 됐든 뭐 육십이 됐든 오십이 됐든 해소기침 이 사람이 많아요. 병원에 가도 그거 안 낫습니다. 그거는 칠성줄에 그, 그 옛날에는 살다 보니까 힘이 들어서 뱀고기라든가 개고기 많이 먹었어요. 그 영사로 인해서 해소기침이 많아요. 근데 예를 들어 저 그런 손님 많이 받았거든요. 그 병원에 다니면 그게 안 낫던 병이 만약에 이, 내가 이제 굿을 나를 잡았어. 이 날 잡아놓으면 당신 너무 더 힘든다. 응급실에 갈 정도다. 그거 이겨낼 수 있으면은 해라. 근데 날 잡아놓고 일주일 동안은 힘들어야 된다. 굉장히 힘듭니다. 숨도 못 쉬게 기침이 나옵니다. 영사가. 그게 영사거든요. 그런데 정말 이거 실제 울산 사람이 이거는 진짜 더 건 오십 년을 해소기침을 맨날 팬티에다 오줌 찔끔찔끔 깔기거든. 근데 그걸 각오를 해라. 응급실에 간다. 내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각오를 하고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도 약 먹지 마라. 밤 열 시, 아홉 시 반만 딱, 아홉 시 반만 열 시 딱 되면 기침 딱 멈추고 잠재울 거다. 네, 그랬어요. 정말 그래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칠성줄이 센데 그런 거 드시면은 그 병으로 준단 말이지. 너 이렇게 공을 닦고 살아라 했는데 원래 사잖아, 뱀은. 그리고 또 십이지잖아요, 띠가. 어. 개는 정말 내가 다음 영상에서 내가 이 미담을 줄 건데 개는 정말 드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뱀 영사, 이게 그분이 기침을 하는데 기침을 할 때 하얀 거품을 손 그 거품을 내뱉는 거예요. 그 전에 병원에 다녀도 기침을 해도 이런 걸 안 나왔는데 막 그런 거야. 근데 그런 분들 정말 이 칠성 어, 줄을 잘 잡고 어, 내가 그 공을 들이고 살면 우리 조상 대접을 하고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하면은 자기 병을 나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도 선택받은 분들인 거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사실 선생님 말을 듣, 들어보면 칠성줄 세면은 좀 불리한 것 같아요. 너무 힘들기도 할 것 같고.
힘들지 않아요.
왜요?
왜? 내가 이렇게 살면서 꼭 내가 살면서 살기가 바쁜데 맨날 절에 갈 수는 없잖아. 그러면 내가 밥을 먹든 뭐를 하든 커피를 한 잔 먹든 하면서 이 마음속으로 영적으로 사람이라는 영혼이라는 게 있잖아요. 항상 하늘에 대고 할아버지, 하, 예를 들어 할머니라든지 우리 조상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절에 갈라 해도요 조금 힘들고 언제쯤 꼭 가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제사 잘 지내겠습니다. 이렇게 좀 하시면은 그도 좋고. 근데 거의 다 보면은 어, 병원에 가서 안 낫고 해. 그래서 해소기침이라는 게 병원에서 지은 병 말이 해소기침이에요. 무속인으로 말하면은 영사, 에, 영사예요. 뱀, 고양이, 어, 그런 거거든요. 개. 그런 영, 그 고기를 많이 먹으면 그 영사들이 여기 막 뭉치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암도 올 수도 있고 폐병이 올 수도 있고 해소기침이 올 수도 있고. 해소기침은 이거는 있잖아요. 병원에서 만든 거예요. 무, 모든 게 다 병원에서 만들지만은 이거는 정말 해소기침이 아니에요. 그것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음,
제가 내가 약간 좀 그런 거에 해당이 된다, 도움이 필요하다 하면 선생님한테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음. 무속인이 나쁜 이인가요? <laughs> 나한테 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아니지. 네.
다 각기각기 나도 무속이지만 내 손님은 다 정해져 있어요. 어, 보시고 마음이 땡기고, 아, 진, 정말 마음이 어디든지 가면 마음이 딱 땡깁니다. 그런 데 찾아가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무속인도 오래됐다고 해서 다 잘 보는 거 아니고, 어, 금방 신 받았다고 해서 다 잘 못 보는 거 아니에요. 신 제대로 받고 제대로 이 길을, 정도의 길을 가시는 분 같으면 영인 경쟁이 많습니다. 제대로 빼줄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이렇게 보시고 합 몇 군데 가보세요. 세 군데, 다섯 군데 가보세요. 그러면 세 번만 똑같은 말이 나오면 그게 정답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재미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